아, 예, 안녕하세요. 음, 방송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및 독자 여러분. 아, 오늘 이 시간에는 어, 이슬람 금융에 대해서 어, 연이어서 계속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저번 시간에 이제 이슬람 어, 사단의 마지막 히든 카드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이슬람 금융에 대해서 대략적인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 예수를 믿는다는 우리가 무언가를 이제 똑바로 하지 못할 때, 하나님 백성으로 제대로 서 있지 못할 때 대적이 강해지더라. 어디서 듣도 보도 못하던 애들이 갑자기 신흥 강국으로 막 급부상하고 이런 일들이 벌어진다라는 거. 그죠? 성경상에 보면 그렇죠. 예. 마찬가지로 어떤 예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이, 어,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이 신앙도 있고 어느 정도 어, 믿음이 있다라고 하지만 막상 어, 돈을 벌고 모으고 쓰는 영역에 갔을 때는 전혀 어, 기독교적인, 성경적이 아닌 자본주의적인 사고방식으로 많이들 움직이더라. 뭐 이런 이야기들을 했었습니다. 그죠? 그러면서 신명기 말씀이 왜 어, 실천, 왜냐면 신명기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왜 구조적으로 어려운지에 대한 이런 이야기들을 좀 했었죠. 그죠? 어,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제 이슬람 금융에 관한 이야기를 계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이슬람 금융의 아주 기본적 특징, 예, 그죠? 아주 기본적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죠. 예. 어, 그 오늘 부제가요, 이슬람은 영국을 어떻게 망가뜨렸는가인데, 일단 이슬람 국가들이 전체적으로 한 오십육 개국 정도 된다, 된다고 합니다. 예, 오십육 개국 정도가 되는데요. 이 중에 이제 중동에 위치한 나라들이 천구백칠십 년대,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석유를 대량 생산하기 시작을 합니다. 예. 그러던 중에 오일 쇼크가 두 번 일어나죠. 둘 다 칠십 년대에 일어납니다. 예. 이런 일이 발생을 하면은 솔직히 이제 자원 하나 없는 한국 같은 나라는 아주 진짜 고생을 하고 힘들지만은 중동의 산유국들은 오히려 엄청난 이득을 보겠죠. 그렇지 않겠어요? 이게 솔직히 뭐, 뭐 어려운 말로 오일 쇼크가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아무리 무슨 이야기를 읽어보고 자료를 뒤적거려 봐도 뭐 자기들끼리 있는 애들끼리 담합해가지고 뭐 무슨 천 원에 팔 거 무슨 뭐 십만 원에 팔았다 뭐 이렇게로밖에는 해석이 안 되거든요. 그죠? 그래서 어쨌거나 중동의 산유국들이 오히려 이때 엄청난 이득을 봤어요. 네, 이때부터 어마어마한 석유를 무기로 앞세운, 무기로 이제 앞세워서 부를 일구고 중동의 국가들이요, 이슬람 개발은행, 이슬람 개발은행이라는 단체를 설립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금융업에 뛰어들죠. 이때요, 어, 막대한 오일 달러가요, 런던으로 유입이 되기 시작합니다. 물론 유럽의 다른 나라들, 그러니까 특히 뭐 독일이나 프랑스는 이슬람 이민자들이 가장 많이 사는 지역이거든요. 예, 독일하고 프랑스가. 근데 이슬람 이민자들의 이주와 더불어서 이슬람 금융까지 완전히 뿌리를 내리고 자리를 잡은 곳은요, 영국입니다. 영국. 덕분에 이제 영국이 뭐 이제 뉴욕과 맞먹는 금융도시가 되기도 했었죠. 그죠? 현재는요, 독일과 프랑스보다는 숫자가 이민자 숫자, 이슬람 이민자 숫자가 살짝 적어요. 살짝 적지만은 그래도 역시 영국에는 이슬람 이민자가 수백만 살고요. 그리고 이슬람 자본으로 샤리아법에 근거해 움직이는 이슬람 은행이 이슬람 은행이 열 개 이상이 있습니다. 예, 열 개 이상이 넘어요. 열 개가 넘는 거죠. 이런 탓인지 어, 기존의 은행들, 영국에 있는 그 기존의 은행들 있잖아요. 이슬람 은행이 아닌 기존의 은행들도 이제 부분적으로 샤리아법을 받아들이고 이슬람 금융을 받아들이는 실정이죠. 예. 너무 커졌기 때문이죠, 얘네들이. 헌데 이러한 움직임이 이미 천구백칠십 년도부터 시작되었다라는 거죠. 예. 천구백칠십 년도부터. 한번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당시에 만약에, 이 당시에 막 수백, 수천억 달러 이상이라고 생각해 보면은요, 수백, 수천억 달러라는 게 지금도 어마어마한 돈인데, 그잖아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천구백칠십 년대 그 당시에 집 하나 값이 뭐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 뭐 이랬다고 저는 알고 있어요. 아직도 제가 기억이 나요. 제가 천구백팔십 년대 초에 뭐 이제 제가 초등학교 때 이럴 때 천 원짜리 한 장 가지고, 진짜로 거짓말이 아니라 여러분 다 동의하실 거예요. 천 원짜리 한 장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정말 많았거든요. 천 원짜리 하나 가지고 짜장면 하나 사 먹고, 뭐 음료수 하나 사 먹고, 무슨 뭐 오락실에서 오락 네 판하고도 뭐 백 원이 남고 막 이랬던 적이 있거든요, 진짜로. 그죠? 지금은 만 원짜리 가지고도 가면 살 게 없죠. 그러니까 이 당시에 집 한 채 값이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 할 때 엄청난 수백억 달러, 이런 수천억 달러를 가지고 금융에 뛰어들었다. 무시무시한 거죠. 그죠? 그 영국의 포괄적 차별법은 어, 여러분 이제 이런 맥락에서 한번 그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자, 그러다가 이제 영국의 포괄적인 차별법 있죠. 포괄적 차별법이 이천십 년도에 통과됐습니다. 네, 통과됐죠. 이 법이 통과된 후에 어떤 일들이 생기게 되었고 영국의 크리스찬들이 지금 어떠한 일들을 당하고 있는지는 검색 조금만 해보면은 여러분 쉽게 아실 수 있으세요. 네, 쉽게 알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이러한 차별법을 상정을 하고 통과시키려는 일을 단계적으로 진행해 오려 했지만은 기독교인들이 막아서서 번번이 무산이 됐죠. 그죠? 그런데 사단이 우회해서 들어온다면은 얘기는 조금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전쟁이 붙은 거예요. 검은 애들하고 이렇게 아니면 이제 흰색하고 붙었어요. 막 치열하게 접전을 하고 있는 거야. 치열하게 접전을 하다가 야, 여기서 이기기 힘드니까 우리가 좀 우회 작전을 쓰자 그래가지고 어떤 전략을 쓰느냐면은 필요한 인원 딱 몇 명만 남겨놓고 이 흰돌들이 못 볼 때 병력을 빼는 거죠. 병력을 빼는 거죠. 몰래. 몰래 병력을 딴 데로 돌려서 힘을 키우기 시작하죠. 그 다음에 그려볼 수 있는 그림이 뭐겠어요? 그 다음에 그려볼 수 있는 그림이 몰래 힘을 빼, 어, 키우기 시작해서 점점 여기를 메꿔가는 거죠. 그래서 딱 눈치를 챘을 때는 이쯤 되면 이제 손쓰기가 어려워지는 거죠. 그죠? 여러분 아시겠어요? 어, 만약에 영국의 이슬람 이민자와 금융이 완전 자리를 잡지 못했더라면은 포괄적 차별법이 통과되었을까? 한번 생각을 저는 해봅니다. 어쩌면 지금과는 그림이 많이 다를 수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여전히 그러한 법이 통과되는 것을 저지하고 막아서는 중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뭐 한 가지 분명한 거는 지금과 같은 모습은 아닐 수 있지 않을까. 뭐 지금보다는 좀 더 나은 여건일 수 있다고 한번 감히 생각을 해보는 거죠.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은요, 수년 전부터 한국에도 영적인 전쟁이 치열해지고 그 양상은 더 거세어졌습니다. 그리고 점점 더 거세어진다고 봐요. 근데 많은 분들의 관심이 보면은 그렇더라고요. 저의 약간 좀 주관적인 개, 주관적인 어, 시각일 수 있는데 많은 분들의 관심이 종북 아니면은 더블유씨씨 아니면은 동성애 아니면은 뭐 그 다음에는 교회 이슈, 예, 교회 안에서 벌어지는 각종 뭐 공금횡령, 성적인 타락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문제들 이런 걸로에 많이 치중되어 있더라, 치중되어 있더라, 있더라는 거죠. 집중되어 있지 막상 정작 이슬람에는 그닥 관심을 기울이지 않은 것으로 보이더라고요. 자, 그러다가 여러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슬람 금융이 어, 이명박 정권 때 논의된 적이 있었어요. 그죠? 그 수쿡이라는 이슬람 채권을, 어, 채권에 대한 이제 논의가 있었는데, 뭐 여러 기독교 중진들과 원로 인사들이 반대를 해서 무산되었다는 이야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근데 헌데 저는요, 이것이 무산된 진짜 이유는 어, 그분들이 막아섰기 때문이 아니라 이명박 전 대통령의 어머니 덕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솔직히 그 전직 대통령이신 그분이 진짜 신앙을 가졌는지 안 가졌는지 사실 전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습니다. 네. 만 그분의 어머니는 정말 제대로 된 신앙을 가진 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네. 그리고 그 어린 시절에 이제 어, 홀어머니를 모시면서 어릴 때 보고 듣고 배운 것들이 이제 그분이 커서도 어, 기독교 문화권에 있도록 영향을 끼쳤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배경에 이러한 것들이 깔려 있었기 때문에 기독교 인사들의 말이 먹힌 거지, 사실 그게 아니라면은 과연 그 기독교 원로들이, 중진들이 이야기를 했다고 들었을까? 만약에 그분이 완전 무신론자다. 완전 무신론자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자고요. 그죠? 그분이 이제 그 건설회사 사장 출신인 거는 다 아시죠? 그죠? 예. 예를 들어가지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수행원들이나 뭐 무슨 장차관들, 아, 각하 사람들이 반대합니다. 특히 기독교 인사들, 기독교 어묵의 목사님의 어떤 뭐 이런 분들이 반대합니다. 딱 그러면은 뭐 반대해? 야, 그 불도저로 갖다 밀어버려 라고 얘기하고 추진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죠? 제가 왜 이런 생각들을 하느냐. 그분 작품을 보면은 성격을 짐작해 볼 수 있는 거죠. 청계천이나 사대강 보면은 성격이 좀 나오지 않나요? 네. 어쨌거나 이제 그분의 어머니 덕분에 <laughs> 뭐 이제 이슬람 채권이 한국에 들어오려고 하는 위기를 넘겼죠. 그죠? 근데 지금 정권의 대통령은 제가 알기로는 무교인 것으로 알고 있어요. 예. 그래서 그나마 어, 가동시켜볼 기독교 채널 자체가 없으니까 어떻게 보면 더 어려운 게 아닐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근데 근데 이제 이분이 국가 경제에 도움 좀 줘보려고 이천십오 년도에 이천십오 년도 삼월 달, 삼월 달에 할랄 사업이라는 거를 추진하려고 하죠. 이 할랄이라는 게 뭐냐면 어려운 거 아니에요. 할랄이라는 게 뭐냐면은 이슬람 사람들이 먹는 뭐 특화된 음식들, 음식 종류들 이런 것들을 취급하는 거거든요. 이런 것들을 음식들을 어, 총칭해서 이제 할랄이라고 부릅니다. 뭐 유대교는 그거를 뭐 코셔라고 부르더라고요. 네? 제가 있는 곳에서도 할랄 음식을 팔아요. 예, 밑에 이게 가게 상점이 있으면 이게 유리창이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할랄 딱 이렇게 써놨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이슬람 음식을 판다 이런 거죠. 예, 제가 있는 곳은 전 세계 인종이 다 사니까.
근데 이제 재밌는 게 삼월 달에 그렇게 해가지고 뭐 이제 그 대통령 되시는 분이 뭐 중동도 순방을 하시고, 그 다음에 무슨 삼월 달에 보니까는 뭐 기사를 보니까는 뭐 정부 인사랑 이렇게 같이 사진도 찍고 뭐 우리는 삼월 달에 그 할랄 사업을 하겠다 딱 그러고 나서 지금 삼 개월 지난 유월, 네, 전국이 지금 메르스 때문에 난리가 났죠. 그죠? 여러분께서는 이것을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이게 우연일까요? 우연일까요? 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질 들풀도 하나님께서 먹이시는 분이라면은, 네, 이 일이 발생한 게 결코 우연이 아닐 거라는 거죠. 어쩌면은 메르스가 우리를 향한 메르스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비록 지금 메르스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굉장히 지금 막 고생을 하고 막 그런 건 있지만은 어떻게 보면 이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저는 해보는 거죠. 예. 저번 정권에 이슬람 채권이 아마 들어왔다면은요, 아니면 이번 정권의 할랄 사업이 추진이 제대로 된다면 이슬람의 자본과 아니면 인력은 합법적으로 더 들어오게 될 거예요. 그죠? 제가 알기로는 한국의 이슬람의 많은 분들, 아, 많은 그 이슬람 선교사들이 오는 루트가 크게 두 가지라고 알고 있어요. 하나가 학생으로, 학생 뭐로 유학을 오든 교환학생으로 오든 하나가 학생이고 하나가 외국인 노동자. 이 두 루트로 해가지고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아, 이 둘이 와서 미리 잡고 있는 어떤 그 세력이 넓혀 오면은 이제 뭐 한국의 이슬람 선교사들과 거주민들에게 더 힘을 실어줄 거라고 저는 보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슬람의 이, 이슬람의, 어, 이민과 자본이 자리를 잡아간다면은 영국과 같이 비슷하게 구조가 가지 않겠느냐. 어쩜 차별금지법이 한국에서 통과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은, 생각도 해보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에 와 있는 이슬람의 어떤 세력권이, 한국에서 자리를 잡고 있는 세력권이 점점 점점 더 커지게 됐을 때, 어느 시점에 됐을 때 차별금지 통과가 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예. 차별금지법이 통과되기 훨씬 이전에 이제 이슬람은 이민과 금융이라는 전략으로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년대 후반부터 영국을 공격했다라는 것은 우리가 좀 뭐랄까요, 상기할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러한 전략을 어쩌면은 한국 땅에 제대로 본격적으로 펼치려고 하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는 거죠. 그렇기에 국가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예. 부디 세계 복음화의 사명에서 한국이 낙오되지 않기를 진심으로 저는 바라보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이 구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 디모데전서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일 절 아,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아멘. 네. 아, 예, 이상 음, 이슬람이 영국을 어떻게 망가뜨렸는지에 대해서 한번 대체적으로 어, 나누어 봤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